다 아실만한 내용들인데 십이 페이지 필수 문제 보면 일 번 영 도씨 일 기압이라는 것은 표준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대기에서는 그렇다 그랬어요. 대기 공부할 때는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질소 산화물 오십 리터는 백오십 도씨 칠백사십 밀리리터 에이치지 상태에서 부피가 얼마가 되겠느냐 그랬죠. 이제 할 수 있어야죠. 야, 쉬운 겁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 보세요. 항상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면 단위 쓰라 그랬어요. 단위. 무슨 단위로 물어봤어요? 부피 단위로 물어봤지? 예, 맨 끝에 답을 보니까 칠십구 점 오칠 리터래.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이 객관식으로 나온다고, 나온다고 그랬을 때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보기가 나옵니다. 보기에 단위가 나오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 여러분들 단위를 생각하는 거야. 먼저 물어보는 단위는 리터라는 단위. 우리가 X 해놓고 내가 이 리터라는 단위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맞죠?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 대입하는 건데 주어진 조건 얼마래요? 오십 리터래. 오십, 주어진 조건은 오십 리터. 네, 그래서 분모 분자 이렇게 나눠 놓습니다. 그 다음에 온도가 주어지고 압력이 주어졌기 때문에 뭐 하라 그랬어요? 보정을 해야 돼. 보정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상태 확인. 그쵸? 안 들으신 분 계시나? 네. 가장 우리가, 우리가 지금 우리는요, 대기에서는 온도가 나오고 압력이 나오면 상당히 민감하게 돼요. 민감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민감하게. 그래서 우리가 온도 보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압력 보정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보세요. 만약에 어떠한, 어떤 것들이 농도를 나타내는 단위가, 농도를 나타내는 단위가 우리가 피피엠 이라는 단, 농도라는 단위 많이 나타내죠. 피피엠의 단위가 뭐야? 밀리리터 per 메타의 삼승이야. 또 어떤 단위 쓰는 거냐면 밀리그램 per 메타의 삼승 이런 단위 많이 쓰잖아. 이게 농도를 나타내는 단위잖아. 맞죠? 그러나 온도가 변하고 압력이 변해버리면 우리가 이 부피가 변해버린다고. 지금 우리가 어, 그 보일샤를의 법칙 봤었을 때 요거가 요것도 부피 단위고 요것도 부피 단위죠. 변해버려요. 얘도 마찬가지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도 변해버린다고. 그럼 농도값이 왜? 질량은 변하지가 않지만 부피 단위가 변해버린다고. 그럼 농도값이 아니 틀려져 버리잖아. 맞죠? 부피가 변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해줘야 돼? 보정을 해줘야 돼. 보정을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라 그랬어요? 첫 번째 상태 확인이라 그랬지. 어떤 상태인 건가? 상태 확인은 두 가지뿐이 없다 그랬죠? 하나는 표준 상태.
또 하나는 예, 실측 상태. 표준 상태는 다 알아요. 영 도씨 일 기압인 상태를 우리가 표준 상태라고 얘기하고, 실측은 영 도씨 일 기압 외의 상태죠. 영 도씨 일 기압이 아니면 다 실측이라고 보는 거야. 우리 여기 강의실 자체도 영 도씨가 아니겠지? 그쵸? 예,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실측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그래서 상태 확인을 표시해 줄 때는 어느 단위에만 하는 거냐면 부피 단위에만. 부피 단위, 우리가 내용을 찾아서 부피 단위에는 얘가 지금 표준 상태인가 실측 상태인가를 확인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보정하기가 쉬워져요. 알겠죠? 부피 단위에만. 표준 상태는 우리가 S 또는 N 이렇게 표시합니다. 예, 또는 에스티피 상태 이런 얘기도 가끔 쓰죠. 이건 표준 상태를 말하는 거고, 실측은 뭐라고 써요? A라고 표시하는 거죠. A. actual이라고 그래갖고 실제라는 뜻에서 우리가 A, 대문자 A든 소문자 A든 예, 어떤 것든 써도 상관없습니다. 어떤 단위 앞에 상태 확인해 준다고? 부피 단위에만. 질량은, 질량 단위는 온도가 변하고 압력이 변하지 않는 게 질량이에요. 질량 보존의 법칙 또는 질량 불변의 법칙 들어는 봤잖아. 맞죠? 예. 그러니까 이거 해줘야 되면. 그러면 보세요. 먼저 이거 이것도 요것도 무슨 단위야? 부피 단위죠. 얘도 무슨 단위야? 부피 단위지. 부피 단위에는 뭘 해줘야 된다고? 상태 확인해줘야 된다고. 어떤 상태인 건가? 표준이냐 실측이냐? 두 개뿐이 없어요. 맞죠? 물어보는 상태. 요거는 무슨 상태일까? 무슨 상태예요? 물어보는 상태는 백오십 도씨 칠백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에서는 부피가 얼마냐 그랬죠? 실측 상태니까 요거는 A라고 이렇게 표시해. A. 됐죠? 얘는 S, 표준 상태에서 영 도씨 일 기압이라고 나왔잖아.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질소산화물이 오십 리터다. 근데 이거는 백오십 도씨 칠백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에서는 부피가 얼마겠냐 이렇게 물어본 거라고. 맞죠? 그러면 얘가 표준 상태고 얘 실측 상태가 같지가 않아요. 이거니까 쉽게 말하면 온도 보정, 압력 보정 해주라는 얘기야. 그러면 온도 보정은요. 온도는, 온도는 부피에 대해서 비례해요, 반비례해요? 비례하잖아. 그쵸? 그러니까 따라서 이거 표준 상태를 실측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가 표준 상태면 여기다가 이백칠십삼을 씁니다.